자, 아, 그래요. 자, 또 질문을 받아볼까요?
네, 어, F구역 칠 열 오석 어, 이지영님께서 해주셨는데요.
네.
지훈아, 맥스 개인기 생겼어? 지훈아 항상 고맙고 사랑해. 네. 근데 맥스가 어, 개인기라기보다는요, 이제 부르면 알아들어요.
네.
그러니까 처음에 왔을 때 맥스라고 하, 했, 맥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누군지 그냥 누구 부르는지도 모르고 그냥 아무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어 이제 맥스를 하면 다 저한테 달려오고, 네, 저한테 애교도 부리고 하더라고요.
어. 네.
네. 그래서 뭔가 주인이 된 느낌?
어.
아, 네.
네.
그리고 제가 제가 맥스 막 소리 지르면은 자기도 같이 따라 막 소리 질러요.
어, 네. 어.
하고 막 이렇게 해요.
<laughs>
월월 안 짖고.
약간 늑대같이 짖어요. 네, 네, 네.
늑대같이?
깜짝 놀랐습니다.
오. 오, 그래요. 네. 자, 지금 질문을 네, 뽑히신 분들은 선물을 네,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일 년의 마지막 질문 네, 받아볼까요?